안녕하십니까? 품격 있는 국뽕살롱 품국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 팔십팔 올림픽 이야기에 정말 많은 분들이 감동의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그때 생각만 해도 가슴이 벅차다, 손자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다, 이런 따뜻한 말씀들을 보니 정말 감사했습니다. 오늘은 더욱 뜨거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천이 년 한일월드컵, 우리나라가 사강 신화를 만들어낸 그 감동적인 한 달 이야기입니다. 혹시 지금도 오 필승 코리아만 들어도 가슴이 뛰시나요? 그때 광화문이나 시청 앞에서 함께 응원하셨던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이십이 년이 지난 지금 생각해봐도 정말 꿈같은 일이었습니다. 그 꿈같은 한 달을 오늘 다시 한번 함께 살아보겠습니다. 그럼 이천이 년 여름, 온 대한민국이 붉게 물들었던 그 시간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이천이 년, 지금으로부터 이십삼 년 전 이야기입니다. 그 해는 정말 특별한 해였어요. 먼저 월드컵이 아시아에서, 그것도 우리나라와 일본에서 동시 개최되는 첫 번째 월드컵이었거든요. 천구백구십육 년 피파가 이천이 년 월드컵 공동 개최를 발표했을 때 사실 많은 사람들이 걱정했습니다. 우리나라 축구 실력으로 과연 제대로 된 경기를 보여줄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이 있었거든요. 그때까지 우리나라는 월드컵에서 단 한 번도 십육 강에 진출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스위스 월드컵부터 천구백구십팔 년 프랑스 월드컵까지 여섯 번 출전했지만 항상 조별리그에서 탈락했어요. 특히 천구백구십팔 년 프랑스 월드컵에서는 삼 경기 모두 져서 한 골도 넣지 못한 채 꼴찌로 돌아왔던 쓰라린 기억이 있었죠. 그래서 많은 축구팬들이 이번에도 별 기대 말자 하는 마음이었어요. 그런데 이천 년 모든 것을 바꾼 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거스 히딩크 감독이었죠. 네덜란드 출신인 히딩크 감독이 한국 대표팀을 맡게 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솔직히 반신반의했습니다. 유럽의 명장이 과연 우리나라 축구를 얼마나 발전시킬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히딩크 감독은 부임하자마자 한국 축구의 모든 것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선수들의 체력부터 완전히 뜯어고쳤어요. 유럽 수준의 강도 높은 훈련을 도입했죠. 처음에는 선수들이 따라가기 힘들어했습니다. 그때까지 한국 축구는 기술은 있어도 체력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었거든요. 후반전만 되면 힘이 떨어져서 경기를 말아먹는 경우가 많았어요. 히딩크는 이 문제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선수들은 충분히 재능이 있다. 다만 구십 분을 뛸 수 있는 체력만 갖추면 된다는 게 그의 철학이었어요. 또한 선수 기용에서도 파격적인 변화를 주었습니다. 나이나 경력보다는 실력과 가능성을 우선시했죠. 박지성, 이천수, 이영표 같은 젊은 선수들을 과감하게 기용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박지성은 히딩크가 발굴한 대표적인 사례였습니다. 당시만 해도 그리 알려지지 않은 선수였는데 히딩크가 그의 가능성을 알아보고 주전으로 기용했거든요. 이천일 년 컨페더레이션스컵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면서 조금씩 기대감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프랑스를 상대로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을 펼치는 등 예상보다 훨씬 좋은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하지만 여전히 대부분의 사람들은 본선에서는 다를 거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연습 경기와 실제 월드컵은 차원이 다르니까요. 월드컵을 앞두고 국민들의 관심도 뜨거워졌습니다. 특히 붉은 악마라는 응원단의 등장이 화제가 되었어요. 붉은 악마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창단된 축구 응원단체였는데 이천이 년 월드컵을 계기로 전국적인 조직으로 확대되었습니다. 빨간 티셔츠를 입고 체계적으로 응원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죠. 월드컵 개막을 한 달 정도 앞두고는 거리 곳곳에 태극기와 응원 현수막이 걸리기 시작했어요. 상점들도 월드컵 특수를 기대하며 온갖 응원 용품들을 내놨죠. 그리고 드디어 이천이 년 오월 삼십일일 월드컵이 개막했습니다. 개막전은 프랑스와 세네갈의 경기였는데 놀랍게도 우승 후보 프랑스가 세네갈에게 일 대 공으로 패했어요. 이 결과를 보면서 이번 월드컵은 뭔가 다를 것 같다는 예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첫 경기는 유월 사일 폴란드와의 경기였습니다. 서울 상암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경기였죠. 그 경기를 앞두고 온 나라가 떨렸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십육 강에 갈 수 있을까 하는 간절한 마음이었어요. 이천이 년 유월 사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드디어 우리나라와 폴란드의 첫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날 상암월드컵 경기장에는 육만 오천여 명의 관중이 몰려들었어요. 경기장 전체가 빨간색으로 물들었죠. 붉은 악마들의 함성이 하늘을 찌를 듯했습니다. 경기 시작 전 애국가가 울려 퍼질 때 선수들과 관중들이 모두 눈물을 글썽이던 모습, 지금 생각해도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우리 선수들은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히딩크 감독이 이 년간 강조해온 체력과 조직력이 제대로 발휘된 거죠. 전반 이십육 분 황선홍이 선제골을 터뜨렸을 때의 그 함성, 경기장이 완전히 뒤집어졌어요. 육만 관중이 모두 일어서서 대한민국, 대한민국을 외쳤죠. 후반 오십삼 분에는 유상철이 추가골을 넣으면서 이 대 공 완승을 거뒀습니다. 경기가 끝나자 선수들과 관중들이 모두 껴안고 울었어요. 그날 밤 전국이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광화문, 시청 앞, 홍대 앞, 어디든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자동차들이 경적을 울려대고 사람들은 거리로 나와서 함께 기쁨을 나눴죠. 두 번째 경기는 유월 십일 미국과의 경기였어요. 대구 스타디움에서 열렸는데 이 경기는 정말 아슬아슬했습니다. 전반에 미국이 먼저 골을 넣었을 때 온 나라가 침묵에 빠졌어요. 설마 이대로 질 건 아니겠지? 하는 불안감이 엄습했죠. 그런데 후반 삼 분 박지성이 동점골을 터뜨렸습니다. 그 순간의 폭발적인 기쁨, 전국의 거리응원 현장이 완전히 뒤집어졌어요. 결국 일 대 일 무승부로 끝났지만 십육 강 진출 가능성이 한층 높아졌습니다. 마지막 포르투갈전에서 이기거나 비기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 된 거죠. 유월 십사일 포르투갈과의 마지막 조별리그 경기. 이 경기야말로 우리 축구 역사상 가장 극적인 경기 중 하나였습니다. 인천문학경기장에서 열린 이 경기에서 우리나라는 일 대 공으로 이기며 조 일 위로 십육 강에 진출했어요. 박지성의 결승골이었죠.
그날의 감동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첫 월드컵 출전 이후 사십팔 년 만에 처음으로 십육 강에 오른 순간이었거든요. 경기가 끝나자 온 나라가 완전히 들썩였어요. 그날 밤거리 응원에 참가한 사람이 전국적으로 오백만 명이 넘었다고 해요. 이제 십육 강 상대는 이탈리아였습니다. 당시 세계 랭킹 사 위의 강팀이었죠. 대부분 사람들이 여기까지만 해도 잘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우리 선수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유월 십팔 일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십육 강전에서 또 다른 기적을 만들어냈거든요. 연장전까지 가는 접전 끝에 안정환이 골든골을 넣으면서 이 대 일 승리, 팔 강 진출이라는 꿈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안정환이 골을 넣는 순간 전국의 거리 응원 현장이 완전히 폭발했어요. 사람들이 울고 웃고 뛰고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이었죠. 그날 밤 광화문과 시청 앞에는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였어요. 대한민국을 외치는 함성이 새벽까지 계속됐죠. 이제 팔 강 상대는 스페인이었습니다. 스페인 역시 만만치 않은 상대였지만 이미 우리는 뭔가 다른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었어요. 유월 이십이 일 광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팔 강전. 이 경기는 정말 드라마틱했습니다. 정규 시간에는 공 대 공, 연장전에서도 골이 나오지 않아 승부차기까지 갔어요. 승부차기에서 홍명보 주장이 마지막 키커로 나서서 성공시키며 사 강 진출을 확정지었죠. 그 순간 정말 온 나라가 흔들렸습니다. 아시아 최초 월드컵 사 강 진출, 꿈에서나 가능할 것 같았던 일이 현실이 된 순간이었어요. 광화문과 시청 앞은 물론이고 전국 방방곡곡에서 사람들이 거리로 뛰쳐나왔어요. 그날 밤거리 응원 참가자가 전국적으로 천만 명을 넘었다고 합니다. 외국 언론들도 놀랐어요. 한국의 기적, 붉은 악마의 힘, 아시아 축구의 새 역사, 이런 헤드라인들이 전 세계 신문 일면을 장식했죠. 이제 사 강전 상대는 독일이었습니다. 삼 회 우승 경험이 있는 축구 강국이었죠. 하지만 우리는 이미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것에 익숙해져 있었어요. 유월 이십오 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준결승전. 아쉽게도 독일에게 일 대 공으로 패하며 결승 진출은 무산되었지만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자랑스러웠습니다. 비록 졌지만 우리 선수들은 끝까지 최선을 다했고 관중들도 구십 분 내내 뜨거운 응원을 보냈어요. 경기가 끝난 후에도 박수갈채가 십 분 넘게 계속됐죠. 삼십사 위전에서는 터키에게 삼 대 이로 패해 아쉽게 삼 위를 놓쳤지만 사 위라는 것 자체가 이미 기적이었어요. 한 달간의 월드컵이 끝났을 때 우리는 완전히 다른 나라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이 우리나라에 가져온 변화는 정말 엄청났습니다. 먼저 축구 자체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전까지 축구는 그저 구경하는 스포츠 정도였는데 월드컵 이후에는 우리도 할 수 있는 스포츠가 되었죠. 전국 곳곳에 축구 클럽들이 생겨나기 시작했고 축구용품 매장도 급격히 늘어났어요. 아이들의 장래희망 일 순위가 축구선수가 될 정도였죠. 특히 박지성의 활약은 많은 젊은이들에게 꿈을 심어주었어요.
월드컵 이후 박지성은 피에스브이 아인트호벤을 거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까지 진출하면서 아시아 선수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줬거든요. 이영표, 이천수, 설기현 등 다른 선수들도 유럽 무대에 진출하면서 한국 축구의 위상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월드컵의 영향은 축구를 넘어서 우리 사회 전체에 미쳤어요. 가장 큰 변화는 응원 문화였습니다. 이천이 년 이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대규모로 체계적으로 응원하는 문화가 없었거든요. 붉은 악마가 보여준 질서정연하고 열정적인 응원은 이후 모든 스포츠 경기의 모델이 되었어요. 야구, 농구, 배구, 어떤 스포츠든 붉은 악마식 응원이 표준이 되었죠. 또한 거리 응원이라는 새로운 문화가 탄생했습니다. 집에서 혼자 보던 경기를 이제는 광장에서, 거리에서 함께 보게 된 거예요. 이는 우리나라만의 독특한 응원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국민들의 의식에도 큰 변화가 있었어요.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긴 거죠. 그 전까지는 우리는 원래 안 돼야 하는 패배주의적 사고가 많았는데 월드컵 사 강 진출을 통해 불가능한 것은 없다는 마음가짐을 갖게 되었어요. 이런 변화는 이후 우리나라가 이룬 여러 성과들의 바탕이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 케이팝의 세계적 성공, 코로나십구 대응 등에서 보여준 우리나라의 저력, 모든 것의 출발점에 이천이 년 월드컵이 있었어요. 경제적 효과도 엄청났습니다. 당시 정부 발표에 따르면 직간접적 경제 효과가 팔십칠조 원에 달했다고 해요. 관광업, 서비스업, 제조업, 모든 산업이 월드컵 특수를 누렸죠. 특히 응원용품, 의류, 전자제품 등의 매출이 급증했어요. 더 중요한 것은 국가 브랜드 가치의 상승이었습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을 통해 전 세계에 긍정적인 한국의 이미지가 전파된 거죠. 외신들이 한결같이 칭찬한 것이 바로 한국인들의 질서 의식과 열정이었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도 단 한 건의 사고도 없었다. 한국 국민들의 성숙한 시민의식에 감탄했다. 이런 보도들이 쏟아졌거든요. 실제로 월드컵 기간 내내 전국에서 수천만 명이 거리 응원에 참가했지만 큰 사고나 범죄는 거의 발생하지 않았어요. 이는 전 세계가 놀란 부분이었죠. 이런 긍정적 이미지는 이후 한국에 대한 관심과 투자 증대로 이어졌습니다. 한류의 시작도 여기서 찾을 수 있어요. 이천이 년 월드컵 이후 한국 드라마, 케이팝, 한국 음식 등에 대한 해외 관심이 급격히 늘어나기 시작했거든요. 한국이라는 나라에 뭔가 특별한 게 있다는 인식이 퍼진 거죠. 또한 이천이 년 월드컵은 우리나라의 아이티 강국 이미지를 각인시키는 계기도 되었어요. 당시 인터넷을 통한 실시간 정보 공유, 휴대폰 문자메시지를 통한 응원 조직 등이 전 세계의 주목을 받았거든요. 한국은 아이티 강국이다. 한국 사람들은 기술 활용에 뛰어나다는 이미지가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스포츠 분야에서도 지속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천이 년 이후 우리나라는 여러 국제 스포츠 대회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었어요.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도 이천이 년의 경험이 큰 도움이 되었죠. 체계적인 조직 운영, 자원봉사 문화, 응원 문화 등 모든 면에서 이천이 년의 노하우가 활용되었거든요. 현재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봐도 우리나라 축구는 아시아 최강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어요. 손흥민 같은 월드 클래스 선수들이 나오는 것도 이천이 년 월드컵이 만든 축구 붐의 결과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천이 년 월드컵이 우리에게 남긴 정신적 유산입니다. 함께하면 불가능한 것도 가능하다. 열정과 노력이면 어떤 강자도 이길 수 있다. 우리는 세계와 당당히 겨룰 수 있는 나라다. 이런 자신감과 자부심이 지금까지도 우리나라 발전의 원동력이 되고 있어요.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보여준 우리나라의 대응력, 케이팝과 케이드라마의 세계적 성공, 반도체와 전기차 등에서의 기술적 성취, 이 모든 것들의 바탕에는 이천이 년 우리가 경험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정신이 깔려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이천이 년 그 뜨거웠던 여름의 기억이 되살아나셨나요? 이십이 년이 지난 지금 생각해봐도 정말 꿈같은 한 달이었습니다. 히딩크와 태극전사들이 만든 기적도 기적이지만 더 큰 기적은 온 국민이 하나가 된 그 마음이었어요. 그때 우리가 보여준 것은 단순히 축구에 대한 응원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나라에 대한, 우리 자신에 대한 믿음과 사랑이었죠. 광화문 거리에서, 시청 앞에서, 전국 방방곡곡에서 대한민국을 외쳤던 그 목소리들, 그 안에는 우리나라를 향한 간절한 바람이 담겨 있었어요. 그리고 그 바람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천이 년 이후 우리나라는 정말 많은 분야에서 세계적인 성과를 거두었거든요. 케이팝, 케이드라마, 반도체, 전기차, 이 모든 것들의 시작점에 이천이 년 월드컵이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도 가끔 오 필승 코리아 노래를 들으면 그때의 감동이 고스란히 되살아나지 않으십니까? 그때 우리가 하나였던 그 마음, 함께 꿈꾸었던 그 희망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손자, 손녀들에게도 꼭 들려주시길 바랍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때 우리나라가 온 세계를 놀라게 한 기적이 있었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기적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것도 함께 전해주세요. 우리가 만든 그 자신감, 그 자부심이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에서 일어선 기적, 금 모으기 운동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온 국민이 금을 내놓아 나라를 구한 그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오늘도 품국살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이천이 년 월드컵 추억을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품격 국뽕살롱 품국살이었습니다. 대한민국 파이팅!